안녕하세요, 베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라더 무한잉크 복합기로 폴라로이드를 직접 집에서 인화해보고 폴꾸도 해볼 거예요. 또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이 라인프렌즈 라벨 프린터도 같이 활용해서 다꾸까지 해보려고 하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출력할 폴라로이드 이미지를 만들어 볼게요. 에이포 용지 크기에 원하는 사이즈로 폴라로이드 판형을 만든 다음에 넣고 싶은 사진을 가져와서 네모 칸에 맞게 넣으면 됩니다. 이거는 일본 여행 갔을 때 제가 찍은 사진들인데요. 저는 제 사진을 넣었지만 최애 사진을 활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으로 프린트 해볼 건데요. DCP T 칠이공 디더블유는 인쇄, 복사, 스캔은 물론이고 포토 프린팅, 이메일, 다이렉트 프린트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활용도가 높아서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출력 잉크 방울 간의 배열 밀도를 높이는 최적화 테크닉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사진을 포토프린터급 고퀄리티로 출력할 수 있어요. 또 이 제품은 모바일 인쇄를 지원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없어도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를 활용해서 바로 출력할 수도 있습니다. 출력을 다 해봤는데요. 화질이 너무 좋아서 놀랐어요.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출력이 됐고요. 제가 글로시 포토용지를 사용해서 프린트를 해봤는데 포토 프린터로 인화한 것처럼 고퀄리티로 인쇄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프린터에서 borderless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백 없이 용지 끝까지 인쇄가 되는 거예요. 원래 프린트 할 때마다 자동으로 여백이 나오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미지 사이즈를 설정해둔 게 출력한 후에 달라졌는데 이렇게 여백 없이 꽉 채워지니까 정확하게 출력할 수 있고 사진을 프린트해서 포스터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폴라로이드를 이렇게 다 잘라봤고요. 한번 꾸며볼게요. 이건 제가 폴꾸 하려고 산 스티커입니다. 귀엽죠? 일본 여행 중에 찍은 사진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입니다. 이 색감이나 포즈나 구도나 모든 것이 마음에 들어요. 폴꾸는 일단 스티커를 많이 붙여주기만 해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대신 톤을 좀 잘 맞춰서 꾸며주면, 저는 지금 노란색이랑 분홍색 위주로 꾸며보고 있거든요. 알록달록 귀엽죠? 두 번째는 친구랑 같이 찍은 사진. 여기는 후쿠오카 가면 꼭 들린다는 모모치 해변이거든요. 모모치 해변이랑 후쿠오카 타워가 붙어 있어서 둘이 같이 가기가 좋아요. 모모치 해변은 휴양지 느낌 나서 둘러보기 좋았고, 후쿠오카 타워는 큰 기대 안 했는데 야경이 진짜 예뻤어요. 다른 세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때 여-, 같이 여행 간 친구랑 여행 스타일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맞아서 좋았어요. 둘 다 쇼핑보다는 많이 구경하는 걸 좋아해서 그런 거 돈 쓰는 것도 잘 맞았고 둘이 체력도 비슷해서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고전문구 스타일로 꾸며봤습니다. 이번에는 라벨 프린터를 활용해서 꾸며볼게요. 브라더 라벨 프린터는 요즘 덕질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유명하더라고요. 이걸로 주접 스티커나 오타쿠 라벨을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사용할 이 모델은 모바일 앱을 사용해서 라벨을 편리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혹시나 라벨 프린터 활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브라더 유튜브 채널에 올라와 있는 유튜버 고짜님과 함께 진행된 라벨 클래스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 외에도 여러 종류의 라벨 테이프가 있기 때문에 정리정돈부터 선물 포장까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먼저 여기 어플에 있는 도형들을 사용해서 라벨을 만들어 볼게요.
다양한 방법으로 라벨을 프린트해봤는데 아주 귀엽죠? 이건 료칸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유카타를 입어보면서 게다를 처음 신어봤는데 진짜 불편하더라고요. 발가락 양말도 킹받고 재밌었어요. 이제 폴꾸 한 걸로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
이렇게 라벨 프린터기로 클립아트를 출력했는데 얘를 붙여서 비행기 시간이랑 숙소 내용을 쓰려고요. 저는 작년 십일월에 친구랑 둘이서 후쿠오카를 사박 오일로 다녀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오사카로 여행을 갔던 적이 있거든요. 저는 오사카보다 후쿠오카가 훨씬 더 좋았어요. 오사카는 너무 정신없고 너무 번화가 같은 느낌이라서 약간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일본 특유의 분위기가 안 나서 아쉬웠는데 후쿠오카는 시내여도 막 그렇게 번잡스럽지 않고 일본만의 아기자기한 느낌이 잘 나서 좋았어요. 일본 여행이 너무 좋았어서 일본에서 살아보고 싶어서 워킹홀리데이를 알아봤거든요. 근데 일본 워킹홀리데이는 나이 제한이 엄청 어리더라고요. 이십 대 초반인가 중반이었던 것 같은데 일본어도 물론 못하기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이 다이노텐 쿼카 인형이 여행 같이 간 친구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커플로 가지고 다니면서 이곳저곳에서 기념사진을 이렇게 찍어줬어요. 요런 카메라 모양 스티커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속이 비어 있거든요. 그냥 쿼카들 사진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제가 히타라는 엄청 소도시 마을도 갔었거든요. 거기는 진짜 마을이 작아서 이렇게 자전거 대여해서 한 두 시간이면 거기 마을을 다 둘러볼 수 있는데 근데 거기를 자전거 타고 도는 게 너무 좋았어요. 진짜 평화롭고 관광객도 별로 없었거든요. 한적한 좀 시골 동네를 좋아하시면 히타 가서 자전거로 한 바퀴 이렇게 쫙 도는 거를 완전 저는 강추해드립니다.
여기에는 일본 여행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 베스트 쓰리를 쓸 건데요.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히타에서 자전거 탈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다자이후에 가서 전통 찻집에서 차를 마셨거든요. 그 떡도 너무 맛있고 일본 전통식 정원으로 조경을 해놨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좀 의외로 일본 오락실에서 마리오 카트 할 때, 진짜 일본 오락실은 엄청 삐까번쩍하고 최첨단 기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막 인형 뽑기도 하고 친구랑 마리오 카트 정신없이 하는데 일본에 있, 있다는 것도 있고 진짜 재밌게 잘했어요. 폴라로이드를 이용한 다꾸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폴라로이드를 화려하게 꾸몄기 때문에 다꾸는 평소보다 심플하게 이렇게 해봤고요. 오늘 브라더 무한잉크 복합기를 사용해서 폴라로이드를 인화하고 다꾸까지 해봤는데 직접 사용해보니까 스캔이나 출력 같은 기본적인 프린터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포토 프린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동안 덕질이나 다꾸를 할 때 프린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직접 그린 다꾸 소스나 덕질할 때 필요한 사진을 출력해서 활용하면 다꾸와 덕질이 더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라벨 프린터도 브라더 정품 라벨 테이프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다꾸할 때 손글씨 대신 포인트 주기도 좋고 여러 가지 재미있는 디자인의 덕질 라벨을 만들 수 있어서 두 제품 다 저처럼 덕질과 다꾸를 같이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